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안식일에 일어났던 사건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본문 다음 장 이제 6절까지도 이 안식일 사건이 이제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 두 안식일에 일어났던 사건이 연결된 이유는 이 두 사건에서 안식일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공통된 태도를 엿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연결돼서 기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마가뿐만 아니라 마태와 누가도 똑같이 연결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자, 안식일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가장 중요한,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표지입니다. 자, 그래서 공관복음을 보다 보면 이제 안식일에 관한 논쟁들이 자주 등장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도 역시 안식일에 일어났던 그 논쟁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공적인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이제 사람들이 막 따라다니기 시작하잖아요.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을 우리가 세 부류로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부류는 가장 가까이에서 따라다녔던 사람들이죠. 그 제자 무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향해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한 부류는 그저 어떤 군중 심리에 의해서 단순한 호기심에 이끌려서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 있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에 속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뭘 하시나, 과연 소문대로 그런 대단한 분인가 뭔가 확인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니니까 나도 따라다니고 싶은 어떤 그런 군중 심리에 의해서 따라다녔던 사람들이 또 한 무리가 있어요. 마지막 무리는 오늘 이제 본문에 나타나는 사람들이라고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유대 사회에서 굉장한 엘리트 집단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의 신분으로 볼 때 예수님과 어울릴 만한 그런 접점이 별로 없습니다. 예수님은 거의 천민에 가까운 그런 직업을 가진 목수잖아요. 그러니까 엘리트 집단과 예수님 사이에 어떤 접점은 별로 없습니다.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많지 않았겠죠. 자, 그런데도 바리새인과 이 서기관들은 늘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뭔가 그들에게는 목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사람들이 메시아라고 부르고 또 선생님 하면서 따라다니니까 저 사람은 뭔데 저렇게 사람들이 몰려다니나 뭔가 궁금했겠죠. 랍비 정규교육도 받지 않은 사람한테 왜 선생이라고 하나? 왜 랍비라고 칭하나? 유명한 랍비들보다도 더 인기가 많았거든요, 예수님은.
그러니까 궁금했겠죠. 뭔가 확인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옆에서 바짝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늘 지켜본 거예요. 자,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관심사는 오로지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율법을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 그거 보려고 따라다닌 겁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과 이 서기관들은 율법에 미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는 일이 그들의 삶에서는 가장 중요한 일이었어요. 그들이 근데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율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율법과는 조금 다릅니다. 유대인들이 목숨처럼 여겼던 율법 준수에서 이 율법이라는 것은 모세오경으로 대표되는 이 성경 율법과는 전혀 다른 것이에요. 그래서 전혀 다른 형태로 계속해서 계승되고 발전되어 온 것입니다. 힌트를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요. 마태복음 15장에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자기들이 지키는 이 율법을 가리켜서 뭐라고 부르냐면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장로들의 전통은 이 모세오경으로 대표되는 이 성경의 율법과는 전혀 다르게 발전되어 왔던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율법, 모세오경과는 다르게 만들었던 그 율법은 일종의 보조 지침서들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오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율법들에 뭔가 첨가해서 자기들이 뭔가 지켜야 될 것들, 그리고 지키지 않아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을 구분하면서 보조 지침으로 기록해 놓은 것이 바로 그들의 율법이라는 거죠. 그것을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말 그대로 처음에는 보조 지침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의 권위와는 다르게 뭔가 절대성 어떤 그런 권위는 없단 말이에요. 그죠? 보조 지침이니까요. 생활의 어떤. 처음에는 그렇게 여겨지다가 세월이 점차 흐르면서 이것이 거의 모세오경의 그 율법과 맞먹는 그런 권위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구전되어 왔단 말이에요. 말로써 대를 이어서 자녀에게 자녀에게 가르치는 그런 구전으로 전해지던 것이 주후 3세기 이후에는 이제 책으로 편집돼서 출판이 됩니다. 그러니까 미시나 또 게마라 이런 것들이 먼저 이제 책으로 편집이 됩니다. 이 율법서들이에요. 그리고 나중에는 미시나와 이 게마라를 합쳐서 우리가 아는 그 탈무드가 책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탈무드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예루살렘 탈무드와 바빌로니아 탈무드가 있는데 우리가 대중적으로 접하는 그런 책은 바로 바빌로니아 탈무드입니다. 권위가 바빌로니아 탈무드에 있어요. 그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자, 그러니까 종합하면 어떻게 됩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목숨처럼 지켰던 것은 모세오경, 그러니까 성경 율법이 아니에요. 장로들의 전통, 지금으로 얘기하면 탈무드였던 거죠. 자, 이런 그들의 율법 배경 안에서 오늘 이 안식일 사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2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절 시작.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아마도 제자들이 앞서서 이제 가고 예수님께서 이제 뒤따라서 가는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이유에서 그들이 밀밭 사이로 간 것인지는 언급되지는 않고 있어요. 아마도 뭔가 그 길이 지름길이었을 수도 있고요. 그런 이유에서 그들이 밀밭 사이로 갔을 수 있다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냥 밀밭 사이를 그냥 헤치고 가는 게 아니라 행동을 합니다. 밀 이삭을 자르면서 갔다고 나오죠. 그러니까 밀 이삭을 자르면서 갔다라는 것은 밀 이삭 그것을 뽑으면서 갔다는 얘기거든요. 만약에 제자들이 이 밀 이삭을 잘랐다면, 뽑았다면 그것은 뭐가 되냐면 수확 행위가 됩니다. 수확을 하는 어떤 그런 행위처럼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제자들의 행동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요. 뒤이어서 이제 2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4절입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자, 보세요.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의 행동, 그 밀 이삭을 자르는 그것을 뽑는 행위를 봤을 때 이 사람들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로 규정했단 말이에요. 자기들의 율법에. 장로들의 전통에 그렇게 기록이 돼 있다는 거죠. 수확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안식일에는. 그러니까 제자들이 앞서가고 있었고 그 뒤를 예수님께서 뒤따라가고 있었고 예수님의 뒤에는 누가 있는 겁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바짝 뒤쫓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밀이삭을 뭔가 자르면서 갔다라는 걸 눈으로 보려면 굉장히 근접해서 쫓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뭘 하나 계속 지켜봤다는 거예요. 안식일이니까 그들의 관심사는 뭡니까? 오로지 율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니까. 그들이 수확을 하는가 안 하는가 보려고 했던 거죠. 밀밭 사이로 가니까. 그러니까 자의든 타의든 밀 이삭을 수확하는 행위는 안식일에 금지되는 거예요. 그들의 조항에 의하면. 그 제자들이 걸린 겁니다. 흠잡을 만한 건수를 이제 잡은 거죠.
그래서 제자들의 행동이 안식일에 금지된 일이라고 누구한테 고발합니까? 예수님한테 고발하는 거죠. 장로들의 전통에 따르면 안식일에 금지된 노동행위는 총 39가지입니다. 왜 39가지나 되는 금지 조항을 만들었을까? 이것을 좀 성경에 나오는 안식일 준수 내용과 또 그들의 탈무드에 나오는 또 안식일 준수 내용을 조금 대략적으로라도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 준수 규정의 기원은 총 두 군데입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을 주신 장면에서인데요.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에서 이것은 이제 창조 사건을 배경으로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시는 장면이죠. 그러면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한 번 또 나오죠. 신명기 5장 12절에서 15절에도 이 안식일 준수에 대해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킬 것을 명령하는 그 말씀이 나오죠. 이것은 이제 출애굽 다음에 일어났던 일이기 때문에 출애굽 사건을 배경으로 해서 다시 또 십계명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자, 그리고 모세오경 곳곳에 이제 안식일을 준수하지 않을 경우에는 어떤 처벌이 있는지에 대한 세부 내용들이 또 나와요. 그런 것도 율법으로 주신다는 거죠. 또 모세오경뿐만 아니라 선지서에도 보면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라 이런 것들을 아주 조금씩 나옵니다. 상업행위를 금하거나 또 오락행위를 금하는 그런 규정들이 나옵니다. 또 짐을 지거나 해서는 안 되고요. 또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규정들도 선지서에서 간혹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많진 않아요. 뭔가 세부적인 이런 이런 것들을 지켜야 돼. 뭐 39가지나 될 정도냐? 그렇진 않단 말이죠. 그러니까 유대 사회에서 이 장로들, 이 지도자들이죠. 장로들은 모세 시대로부터 확립됐던 이 안식일 규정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살을 붙이기 시작한 거예요. 노동을 쉬라는 이 한 가지 말씀에다가 계속해서 살을 덧붙입니다. 그래서 탈무드에 수록된 안식일 규정 39가지를 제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자, 읽어드릴게요. 파종, 쟁기질, 수확, 수확한 것을 단에 묶는 것, 그것을 타작하는 것, 타작한 것을 키질하는 것, 다 연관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과일을 따는 것, 그 다음에 가는 행위, 갈기, 또 채질하는 것, 반죽하기, 굽기, 또 양털 깎기, 그것을 표백하는 거, 또 빗질하는 거, 염색하는 거, 또 방적, 짜는 거죠. 방적할 때 또 뒤틀면 안 돼요. <laughs> 뒤틀기. 독특한 게 또 나옵니다. 두 개의 실짜기. 또 실짜기 좋아하시는 분. 두 개의 실을 짜는 것도 안 돼요. 또 그것을 분리하는 것도 안 돼요. 두 개의 실 분리하기. 또 매듭을 묶어서도 안 돼요. 풀어서도 안 돼요. 그리고 두 바느질로 바느질하기. 이 실짜기와 바느질하기가 구분되는 것 같아요. 또 두 바느질로 함께 바느질하기. 이것도 안 됩니다. 또 두 바느질로 찢기도 안 돼요. 독특합니다. 또 사슴을 사냥하는 것도 안 되고요. 독특하게 사슴이 이렇게 나와요. 그것을 또 도살하면 또 안 됩니다. 가죽을 벗겨서도 안 되고요. 소금에 절여서도 안 되고 가죽을 준비하는 행위도 안 돼요. 그리고 머리카락을 긁는 것도 안 됩니다. 이렇게 가려워서 긁는 게 아니라 뭔가 깎기 위해서 긁는 어떤 그런 행위. 그래서 머리카락 자르기도 안 되고요. 두 글자의 문자 쓰기도 안 됩니다. 글도 못 써요. <laughs> 그리고 두 글자를 쓰기 위해서 뭔가 지우는 행위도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건축도 안 되고 철거도 안 됩니다. 불쏘시개질도 안 돼요. 또 불을 끄는 소화 행위도 안 됩니다. 망치질도 안 되고요. 한 장소에서 뭔가 다른 장소 옮기는 것도 안 돼요. 이렇게 총 39가지입니다. 40에서 하나 가만 39. 예, 뭔가 39가 상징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들의 이 바리새인들이 지키는 이 규정 조항들을 제자들이 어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확하는 행위가 금지됐으니까 그것을 어겼다고 예수님께 이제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고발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겁니다. 자, 이제 제자들이 어겼습니다. 어떻게 하실래요, 예수님? 어떻게 처리하겠습니까? 자, 어떻게 해결하시는지 보겠습니다. 25절에서 26절이에요. 함께 읽죠? 25절, 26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함께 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수량할 때에 한 입을 잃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이제 바리새인들의 조상이잖아요. 범접할 수 없는 조상, 다윗의 예시를 이제 들고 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꼼짝 못하게 하실 그런 의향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권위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절대적이잖아요. 자, 다윗이 오직 대제사장과 그들의 가족에게만 허락되는 이 진설병을 먹었다. 진설병은 12개가 이제 성소에 이제 진열되는데 그것을 안식일마다 바꿨습니다. 이렇게 오래되면 바꾸는 거죠. 안식일마다 바꿨는데 그 바꿔서 나온 것을 이제 정확하게는 아비아달의 아빠예요. 아히멜렉 대제사장이 다윗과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나눠준 것이죠. 뭘 먹지 못해서 이제 굶주렸으니까 준 것 같아요. 자, 오직 대제사장과 그 가족에게만 허락됐던 이 진설병을 다윗과 부하들이 먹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허락되지 않은 일을 어긴 사건을 이제 예수님께서 가져오신 거죠. 다윗이나 지금 또 제자들이나 뭔가 허락되지 않은 일을 했다는 것에 공통점이 있고 예수님께서 그걸 이제 키로 잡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푸신 겁니다. 근데 이것에 대한 이제 해석의 키는 그 다음 절 27절과 28절에 나옵니다. 우리 27절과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이 구절만 보면 뭔가 되게 그 말이 떠오르죠. 사람이 먼저다. 어떤 대통령이 얘기했던 건데 인간 중심적인 어떤 그런 뉘앙스가 풍긴단 말이에요. 그럼 27절이 무슨 뜻일까요? 이걸 보기 위해서는 그 다음 절 28절을 반드시 같이 봐야 됩니다. 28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28절이 있을 때 27절이 온전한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의 행위를 보고 그들의 안식일 준수 규정을 어긴 것을 고발하면서 그에 대한 예수님의 최종 답변은 뭡니까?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기독론적 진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밝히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인자는, 이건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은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리려는 것이 이 바리새인과 이 논쟁에서의 어떤 예수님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2장 전체를 보면 마가는 의도적으로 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리는 것을 여러 번 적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10절, 17절, 19절이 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2장 10절 그리고 17절, 19절을 순서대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0절부터 시작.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17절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19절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아멘. 이 방금 읽은 이 구절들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단 말이죠. 그러면서 펼쳐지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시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자, 그런 점에서 안식일을 봤을 때 구약에서 주어졌던 이 안식일의 의미가 이제 예수님으로 인해서 전혀 새로운 것으로 바뀌게 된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사람으로 오셨는데 자신이 누구인지를 밝히시는 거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강박적으로 안식일을 지켰어요. 자기들만의 규정을 만들어서 그것을 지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탈무드는 뭔가 규정이 이렇게 적혀 있는 것만이 아니라 그 안에 랍비들이 뭔가 해석을 하고 해설을 하고 자기들끼리 뭐 대화하고 이런 것들도 막 적혀 있어요. 그 중에 한 대목입니다. 어떤 사람이 사막에 들어섰어요. 사막에 들어서서 이제 길을 가다 보니까 몇 날 며칠을 가다 보니까 안식일이 언제인지 까먹은 거예요. 자, 어떤 랍비가 그런 예를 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래? 그러니까 다른 랍비가 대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하자. 까먹었으면 그날부터 하루씩 세자.
그래서 7일째 되는 날을 안식일로 지키자. 사막에서. 합리적으로 보입니까? 안식일을 어떻게 하든 지키려는 그런 노력, 그 열정 높이 사야 할까요? 저는 되게 어리석게 보였거든요. 더 어리석은 것은 뭡니까? 눈앞에 계신 이 안식일의 주인 앞에서 그들은 안식일을 논하고 있는 거예요. 되게 웃긴 거죠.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 앞에서 안식일이 이러쿵저러쿵 한다는 걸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리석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세요. 그냥 두시지 않고 맹비난하십니다. 우리 3장 뒷장에 3장 4절과 5절 같이 읽어볼게요. 마가복음 3장 4절과 5절 함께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그들은 안식일에 치료하는 행위가 또 금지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손 마른 사람이 예수님 앞에 왔을 때 어떻게 하나 또 지켜본 거예요. 고치면 걸리는 거거든요. 율법을 어겼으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 그리고 생명을 구하는 것, 이것보다 중요한 것이 어딨냐, 이것보다 옳은 것이 어딨냐라고 지적하신 거죠. 그러면서 그들의 뭘 보시면서, 그들의 완악함을 보시면서 탄식하고 노하시는 거죠. 그리고는 고쳐주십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그러니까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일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보다 우선한다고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킨답시고 앞에 생명이 위태로운 사람이 있는데, 병자가 있는데 그것을 고치지 않는 것은 그것 자체로 완악한 것이다라고 탄식하시고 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을 허락하셨어요. 2장 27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너희가 육체의 노동을 했으면 마지막 날은 쉬라.
7일째 되는 날은 쉬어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쉬는 날이거든요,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주셨단 말이에요. 자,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을 주셨지만 그럼 안식일의 주인이 사람입니까? 아니죠. 안식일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에요. 안식일의 주인은 그 주체이신, 그날을 주신, 그날을 허락하신 주체이신 하나님이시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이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다라는 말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부활하심으로써 이 안식일의 개념은 주일로 계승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쉬는 날이 아니에요. 뭐 하는 날입니까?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기념의 날이죠. 그래서 주님의 날이 주일이잖아요. 주일 주일하는데 주일이 뭔지 모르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주님의 날이라는 뜻입니다. 주일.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어떻게 살아갑니까? 쉼의 주체로서 이 안식일을 살아가고 있죠. 선데이. 쉼의 주체가 자기죠. 그러니까 자기가 오로지 쉬는 데에만 갇혀있죠, 생각이. 예수님과 상관없이. 그러니까 여기서도 세 부류가 나타나는 거예요. 강박적으로 안식일을 지키려고 했던 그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같은 사람들. 그리고 안식일에서의 쉼의 주체가 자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 마지막 한 부류는 안식일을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기념의 날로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날로 지키는 사람들. 세 부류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편에 서겠습니까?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기념의 날, 주님의 날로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